도형의 이동. 말 그대로, 그러니까 공통수학 이에서 지금 하고 있는 단원이 약간 좌표평면 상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 요거 보, 보는 거거든. 계속 좌표평면 위에서. 그래서 좌표평면 위에서 도형을 어떻게 이동을 시킬 건지, 이동했을 때 방정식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 볼 거야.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점의 평행 이동 봅시다. 점 P가 x, y라는 점 P가 있어. 이걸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을 했어. 그럼 어떻게 돼? P'은? X값은 X보다 A만큼 이동을 했으니까 X 플러스 A가 될 거고, 그지? Y값은 Y에서 B만큼 이동했으니까 Y 플러스 B가 되겠죠. 점은 간단해. 이동하는 만큼 더하고 빼주면 돼, 그냥. 그지? 평행 이동하면 이동하는 만큼 더하고 빼주면 돼. 자, 그러면 문제 볼까, 바로? 점 P 일, 마이너스 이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점 P'의 좌표 구하래. 그럼 이거 뭐야? P'은 일에서 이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럼 어떻게 돼? X축으로 이만큼이니까 일에서 몇이 되겠어? 삼이 되겠죠. 그리고 Y값이 마이너스 이였는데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했어. 그럼 몇이 되겠어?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P'은 삼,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자, 이번엔 평행이동 x, y가 x 플러스 이, y 마이너스 삼이 됐어. 그럼 이거 뭐야? X축으로 몇만큼 이동하고? 어? X에서 x 플러스 이. 점이야, 이거 그냥. X에서 x 플러스 이가 됐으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이 됐겠지. 자, 그런데 문제를 볼까? A, B가 일, 이로 옮겨졌대. 그럼 원래 A, B였는데 일, 이가 됐다는 건 A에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A에서 이만큼 이동한 게 일이 된다라는 거고, 그지? B에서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한 게 이가 된다는 소리죠. 그럼 여기서 A는 몇이 되고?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B는 오가 되니까 문제에서 물어는 A 플러스 B는 몇이 되겠어? 사가 되겠지. 그지? 음, 간단해. 점의 평행이동은 간단해. 내가 지금 붙였지. 점의 평행이동은 간단해라고. 자, 우리 앞에서 바, 단원 제목이 뭐였어? 도형의 이동이었지. 도형의 평행이동 볼 거야. 방정식 fx, y는 영을, 자, 이거 뭐야? x랑 y에 대한 함수라는 거잖아. 는 영이 뭐야? 이건 결국 하나의 도형을 나타내는 방정식이란 말이야.
fx, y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하잖아. 자, 이게 원래 점이야. x, y를 a만큼 b만큼 이동하면 x 플러스 a, y 플러스 b였지. 근데 도형에서는 어떻게 돼? fx, y는 영을 a만큼 b만큼 이동을 하면 fx 마이너스 a, b, y 마이너스 b가 돼. 차이점 보여? 점은 그대로 더하고 빼주면 되거든? 근데 도형에서는 x 대신 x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해야 되고 y 대신 y 마이너스 b를 대입을 해야 돼. 무슨 소리야? 부호를 바꿔서 대입을 해줘야 된다는 소리야. 여기까지 일단 알겠어? 자, 그래서 문제로 볼까? 이게 무슨 어떤 소리냐? 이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 구하래. x축으로 일만큼이야. 그럼 이거 점이면 그냥 더하기 일만 해주면 되지. 근데 도형이잖아. 그러면 x 대신 뭘 대입하면 돼? x 일만큼 평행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이는 써주고 x 대신 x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요렇게 써줘야 돼. 자, y 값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이니까 그럼 y 대신 y 플러스 일만큼 이동이니까 플러스 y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 그냥 풀어 써볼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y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는 영이지. 자, 이엑스 플러스 y 나머지 계산하면 몇 나오니? 몇 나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번에 원의 방정식으로 해볼까? 원의 방정식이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야. 자, x축으로 일만큼이야. x 대신 뭐 대입하면 된다고? 도형은 다 똑같아. x 대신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x 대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자, y 대신 몇을 대입하면 돼? y 플러스 일. 그러니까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이 되는 거지. 참고로 원의 방정식은 굳이 전개 안 해줘도 돼요. 기본 형태가 얘라서. 여기까지 됐을까? 자, 그 다음 보자. 이번에는 대칭이동이야. 평행이동이 있으면 대칭이동도 해야지. 자, 얘는 조금 더 간단해. 점 P, A, B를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점을 각각 피 원, 피 투, 피 쓰리라고 하면, 자, P가 A, B가 있어. X축 대칭이야. 피 원이지. 그지? 그럼 어떻게 돼? X값은 같잖아. 대신 Y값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야.
자, 피에이, B야. 피투는 Y축 대칭이야. 그럼 뭐야? 뭐는 그대로고 Y 값은 그대로고 X 값만 슉 바뀌니까 어떻게 돼? A에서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 원점은 뭐야? 요렇게 갔던 거 그대로 다시 가야 되지. 반대편으로. 그러니까 뭐가 돼? X랑 Y 둘 다 마이너스가 붙어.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A, B를 X축 대해서 대칭이다. A, 마이너스 B야. A, B Y축 대칭이야. 마이너스 A, B야. 원점 대칭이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자, 이건 점의 대칭 이동이야. 그럼 볼까? 얘를 각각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다 해주래. 이, 삼이야. X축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돼? 자, 봐봐. 좌표 평면 이렇게 있어. 이, 뭐, 이, 삼이었지? 아, 요 정도 있다라고 해보자. 대충. X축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돼? 요렇게 되겠지? 그럼 뭐는 안 바뀌고 X값은 안 바뀌고 Y값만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지? 자, 이번에 Y축 대칭 이동이다. 그럼 어떻게 돼? 여기서 어떻게 돼? 요로 가겠지? 그럼 어떻게 돼? 뭐는 안 바뀌고 Y값은 안 바뀌고 X값만 마이너스 붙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삼이 되는 거야. 자, 원점 대칭은?
X, Y.
원점 대칭은 어떻게 돼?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가겠지? 그러니까 둘 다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자, 얘는 그림 안 그릴 테니까 한번 생각해봐. X축 대칭 이동이야. 마이너스 일, 일에 X축 대칭 이동하면 뭐는 안 바뀌고 X값은 안 바뀌고 Y값만 바뀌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지? Y축 대칭 이동이야. 그럼 어떻게 돼? 뭐는 안 바뀌고 Y값은 안 바뀌고 X축만 바뀌니까 X값만 바뀌니까 일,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원점 대칭 이동이다. 그럼 어떻게 됐어? 둘 다 부호 바뀌니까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됐지? 자, 점의 평행, 평행 이동, 아니, 점의 대칭 이동 했어. 도형의 대칭 이동 할 건데, 내가 아까 도형의 평행 이동, 점의 평, 그러니까 평행 이동에서는 점의 평행 이동이랑 도형의 평행 이동이랑 살짝 달랐지. 점은 그대로 계산하면 되는데 도형은 반대로 부호 바꿔줘야 된다라고 했잖아. 너무 좋은 거. 대칭 이동은 똑같이 하면 돼. 점이든 도형이든 똑같아. 그럼 볼까? 맞아. 그래서 평행이동이랑 대칭이동이 헷갈린데 평행이동이 제일 헷갈려. 그것만 기억하면 돼. 도형의 평행이동만 부호 바꿔준다. 그것만 기억하면 되고. 자, 똑같아. 좌표 평면 위의 방정식 에프엑스, 와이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을 대칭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은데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했어. 그럼 우리 아까 뭐에 부호 바꿔줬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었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값은 그대로 Y값만 부호 바꿔줬지. 그러니까 뭐야? fx, 마이너스 y는 영이 되는 거야. 똑같아. Y 부호 바꿔줬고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다? 그럼 어떻게 됐지? Y는 그대로 X 부호 바꿔주고 그럼 어떻게 돼? f 마이너스 x, y는 영이고 마지막으로 원점 대해서 대칭 이동이다. 그럼 뭐였어? x, y 둘 다 부호 바꿔줬지. 똑같이 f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영. 둘의 부호 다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형의 방정식에서 대칭 이동은 조금 더 간단해. 그냥 부호만 바꿔주면 되니까 똑같이. 그럼 볼까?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을 다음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했어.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대. 자, X축 대칭 이동이야. 뭐의 부호만 바뀌어? 그렇지. 그 생각을 하는 거야. 머릿속으로 그림 그려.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야. 그럼 뭐야? X값 그대로 Y값만 반대로 바뀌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되는 거야. Y 앞에 부호만 바꿔주면 되는 거지. 자, 이번엔 Y축 대해서 대칭 이동이네. 그러면 Y값은 부호 그대로 X값의 부호만 바뀌었지. X의 부호만 바뀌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 되겠죠. 그래서 뭐 나는 처음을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게 너무 불편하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고 써도 상관은 없어요. 똑같은 식이니까. 음, 여기까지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잘 봐야 되는 게 y는 x에 대한 대칭이동이라는 게 있거든. 이게 뒤에서 공통수학 뒤쪽으로 가다 보면 함수라는 단원이 나와. 거기서 우리가 역함수라는 걸 배워. 근데 역함수에서 되게 많이 쓰이는 거니까 잘 봐. 자, 직선 y는 x에 대한 점의 대칭이동이야. p, x, y가 있어. 이거를 y는 x에 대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p x, y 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뭐가 돼? y, x가 돼. 근데 잘 봐라. 여기 x, 여기, 그러니까 요만큼이 y고 요만큼이 x였잖아. 대칭 이동하면 얘를 그대로 요렇게 요렇게 가지 않아? 그지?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될 거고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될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xy 위치를 바꿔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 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얘가 나중에 역함수로 진짜 많이 쓰이는데 그거 뭐 그때 가서 보면 되고. 자, 그래서 방금은 점의 평행이동, 아니 점의 대칭이동이었어. 점에서 점에서는 엑스, 와이 바꾸면 된다 그랬지. 얘도 도형도 똑같아. 도형도 엑스, 와이 위치만 바꿔주면 돼. 그래서 f, x, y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은 f, y, x는 영이라는 건 x, y의 위치를 그냥 바꿔주겠다는 소리야. x 자리에 y를 대입할 거고 y 자리에 x를 대입하면 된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얘를 문제로 한번 볼게. 이 마이너스 삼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시킨 점 P'의 좌표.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xy 위치만 바뀐다 그랬지. 그러니까 P'은 진짜 간단해. 저 위치 바꿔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이가 되는 거야. 그냥 정말 말 그대로 xy 위치만 바꿔주면 돼. 그럼 두 번째 볼까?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대. 얘도 마찬가지. x 자리에 y, y 자리에 x 대입하면 돼. 그럼 그대로 써볼게. 여기서 x 자리에 y 쓰고 y 자리에 x 쓰면 이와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보통은 우리 x를 먼저 쓰잖아. 정리하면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직선이 된다라는 거지. 되게 간단하지 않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은 진짜 그냥 말 그대로 x랑 y 위치만 바꿔주면 돼.
음.
여기까지 됐어? 응, 별거 없지? 자, 이게 끝이에요. 도형의 이동은 이게 끝이고 여기서 크게 더 벗어나는 문제가 나오지는 않을 거야. 문제 풀어봅시다.